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오늘 좀 멀리 왔습니다. 다롱이는 못 딛고 왔어요. 멀미가 심해갖고, 네, 다롱이는 못 딛고 왔습니다. 자, 오자마자 노루궁뎅이 발견. 아, 좋습니다. 아주. 아, 냄새 한번 맡아주고. 자, 오늘도 멀리 왔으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나올래나. 자, 빨빨대고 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Let's go. 아니, 넌 뭐냐? 이것도 너도 노루궁뎅이냐? 아, 아이, 너도 노루궁뎅이야? 아. 오, 노루궁뎅이 맞습니다. 이야, 저기 균 또 나오겠는데? 이야. 오, 오자마자 노루궁뎅이 두 개 획득. 쌀이도 엄청 많네. 오늘, 오늘은 보라쌀이만 따겠습니다. 어제 얼마나 땄는지. 아, 쌀이. 아, 지겹습니다. 쌀이, 쌀이, 쌀이. 아유, 자, 첫능이 발견. 어, 야, 아주 예쁘게 그냥 나왔습니다. 어, good. 음, 여기도 이렇게. 와, 여기 나오고 있는 거 보세요. 음, 조그맣게 나오네요. 그죠, 요? 아, 요거는, 요거는 따가겠습니다. 요건. 요건 채취. 좀 이따가 둘러보고. 음, 따, 따. 자. 자. 하나, 둘. 잘 뽑아야 돼요, 이거. 음, 담식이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톡톡톡톡톡 해줍니다. 예. 자, 크죠? 꽤. 예, Good. 자, 또 발견. 아, 요놈도, 아, 딸만합니다. 예, 예, 자, 어, 딸만합니다. 사진 한 방 찍고, 아, 채취. 아, 야. 자, 내년을 위해서. 자, 톡톡, 쑤셔. 예. 아유, good. 이건 조그마니까 놔두겠습니다. 음. 아, 이 노루궁뎅이가 두 개가 있는데 너무 조그매. 어, 여기도. 에, 이쪽도 있나? 아유, 요놈 크다, 요놈은. 어, 요놈은, 요, 요놈은, 요놈은 딸만하네. 똑딱! 아유, 얘네들은 조금에 놔둬요.
자, 이야, 굴코. 야, 이거 보세요. 요. 야, 일로 이렇게. <laughs> 뒤에. 야, 뒤에. 뒤에 대박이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오, 이거 뭐 한 뭉탱이 따도 되겠는데? 근데 저 원종 와갖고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예. 패스. 야, 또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는데? 음, 음. 아, 이쁩니다. 야, 여기 보세요. 여기 불코버섯 여기도 하얗습니다. 하얘. 으, 뺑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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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집게벌레. 아, 이건 오리지널 사슴, 사슴 집게네. 자, 뿔 모양이 사슴이잖아요. 그죠? 예. 자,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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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어, 미안해. 응. 한번 찍자. 응. 어. 자, 이쁩니다. 야, 여기 송이가 날 것 같은데. 송이가 안 보이냐. 아, 내, 내 생에 송이 한번 찾아보고 죽는 게 소원입니다. 어떻게 송이를 못 찾냐, 너는. 아유, 능이는 잘 찾는 게, 어? 송이가 날만해. 소나무도 많고. 그런데 어떻게 송이 못 찾냐, 너는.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짠! 이야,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오, 크다. 좋아, 좋아. 채취. 이야, 한 놈. 아이고, 요, 굴, 요, 요, 나오는 거 보세요. 이야, 아이고, 너 왜 떨어졌냐, 에이. 어우, 얼마나 딱딱한 거야, 이거. 종교는. 자, 자. 아유, 아유, 왜 이렇게 굴러가냐. 자. 아. 어휴, 이거. 어우, 야, 다 부셔졌습니다, 아주. 얼마나 딱딱하게 박혀 있는지. 어. 에이, 이건 망가졌다. 아우. 자. 음. 기존에 있는 것들, 요, 요런 것들은 살아있으니까. 톡톡톡톡톡톡톡. 또 둘러보겠습니다. 이야, 보다 보다 이렇게 큰 건 처음 봅니다, 진짜. 우와. 한번 뽑아볼게. 어우, 주먹이 안다. 이야, 봐봐. 이야, 엄청 크네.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우, 안다, 안다. 이게 답니다. 갓은, 갓은, 어우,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 이야, 자, 여기서 이십오 센티미터. 오. 야, 대단합니다. 아주. 톡톡톡톡. 어.
짠. 아, 또 발견을 했는데, 아, 너무 작습니다. 이거 너무 작아서 이건 채취 못합니다. 네. 너 패스. 자, 또 하나 발견. 아, 얘네들도 조그만해. 이제 올라오는 거 보세요. 어. 아, 통과. 자, 자. 오, 오, 큽니다. 예. 딱. 오, Good. 아, 톡톡톡톡톡. 자, 이만합니다. Good. 오, 발견. 어, 꽤 큽니다. 딱. 아, 자. 자, 톡톡톡톡톡톡. Good. 아, 아, 또 발견. 아, 너무 조그맙니다. 응, 놔둬야 돼. 통과. 아이, 아깝다. 어, 작아. 자, 어, 여기 또 발견. 응. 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오, 또 작아, 이것도. 통과. 음, 자, 두 덩어리. 오, 그래도 깨끗합니다. 예. 이거 꽤 큽니다. 예. 아. 자, 꽤 크죠? 어. 주먹만 합니다. 너는, 너는. 아, Good. 자, 톡톡. 여기, 아, 여기 나오는데. 여기 나오고 있네. 깨졌네. 자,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Good. 아, 이거 보세요. 야, 대가. 이야. 오. 엄청납니다. 어. 자, 어, good. 야, 야, 너 능이냐, 개능이냐? 정체를 밝혀라. 응? 개능이네, 개능이. 아, 개능이 맞네. 아니, 지금 나와. 아유, 참. 깜짝 놀랐잖아, 능인 줄 알고. 개능입니다. 응.
톡톡톡. 톡톡톡톡톡. 좋았어. 또 있어? 응? 오, 또 있어, 또. 두 개. 어, 여기도 있네. 어, 세 개. 여기 조그만 거 있다. 오, 오. 이야, 많이 땄습니다. 시장. 이야, 쭈꾸미. 쭈꾸미. 물은 또 팔, 팔, 팔. 야, 우, 들어갑니다. 야, 참. 그냥 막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 응, 젓가락. 이야, 이것도 라면, 오늘은 라면 능이입니다. 예. 라면 능이. 쭈꾸미 국물 라면 능이. 이야, 기가 막히네. 자, 쭈꾸미가 어디 간 거야? 어휴, 이제 보인다. 야, 자, 잘 먹겠습니다. 야, 국물도 아주 그냥. 야, 너무 맛있어. 어우, 어우, 목 빨리 먹고 싶어. 어우, 어. 음, 어. 어쩜, 어쩜 이렇게 기가 막히냐. 음,
아,
맛있다, 진짜. 저번에도 맛있었는데, 아, 좀, 오늘도 엄청나네, 그냥. 엄청난 맛입니다, 진짜. 어마어마 엄청난 맛.
맛있다.
음, 음.
그냥 좋다, 그치?
음, 그냥 좋다. 이유가 없어, 이유가. 음. 산에 가면 딱, 음. 아침에 일찍 한 바퀴 돌고. 아, 그래도 좀 일찍 움직이니까 개운하네. 너를 정했다. 퐁당 퐁당 찍어갖고 그냥 아주 그냥. 아, 음, 한번 내과나 그런 데 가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이야 소리가 그냥 저절로 납니다. 이야 소리가. 이야 우와. 진짜 저절로 납니다. 이렇게 그대로 제가 하는 방식대로 여기다 라면 끓여 먹는 겁니다. 그러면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 이건가?
아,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아주.
기가 막히고 진짜 코가 막힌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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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오징어도 그때 언제야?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네가 가져왔었어.
그래?
응, 갑오징어. 그것도 기가 막혔지 그때.
그러니까 갑오징어도 맛있어.
음,
아, 먹어보자. 이거 부드럽겠다, 야.
아, 쭈꾸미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진짜.
음.
음,
아, 부드러워.
어, 부드럽다.
음. 음.
아, 쭈꾸미가 아주 사람 잡네, 사람 잡어. 아, 응? 큰 게?
음.
식감이 틀려?
음.
음.
음, 아빠.
속은 부드럽고 약간 겉은 질깃하고.
음, 음.
음.
자, 쭈꾸미 투하! 와, 그, 쭈꾸미. 그 다음에, 자, 능이, 능이 한 사발. 아, 물 있다, 물. 그냥 능이만 넣어야겠다. 자, 야, 능이 투하! 어마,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야, 라면보다 더 많은 능이가 어떻게? 야, 참. <laughs> 자, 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 오늘도 아주, 참, 멋진, 멋진 하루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됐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버섯도 먹을 만큼 채취해갖고, 아, 이렇게 끓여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네요. 어, 이거 십만 원짜리 라면이다, 진짜. 어? 쭈꾸미, 능이버섯, 뭐 이름은 뭘로 지까? 라면, 응? 라면 능이, 아니야. 쭈꾸미 라면 능이? 아이씨, 아, 몰라, 아이씨. 야, 어, 라면 반, 능이 반. 야, 다 익었을 것 같은데? 야, 국물도 이제 막 우러나네. 끝내주네. 자, 먹자.
와, 냄새 봐.
아, 우와, 끝내준다.
우와.
어휴, 드시게나. 능이부터 한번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초장에 듬뿍.
음. 우와.
어우, 어? 이게 소고기야, 능이야, 버섯이야.
대박.
야, 끝내준다. 응? 음. 뭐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데 삼각대가 없습니다. 음, 야, 라면도 끝내준다. 음. 자, 이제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내일 봬요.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존재하는 겁니다. 사랑합니다.